어, 기본적인 컨셉은 최신 판례를 좀 여러분이 연습할 수 있도록 기록이나 사례 형태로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이제 헌법 같은 경우에는 특히 최판 위주로 넣었고, 다만 이제 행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꼭지별로 주제별로 나눴는데, 이제 강의계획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운전면허, 식품위생법, 영업허가, 건축신고, 의료법, 수가, 아, 토지보상법 보상금, 그리고 이제 교육공무원 해가지고 공무원법상 이제 소청심사, 그리고 이제 지방자치법상 주민소송 형태로 일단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육 회를 하는 동안 이제 행정은 주제별로, 헌법은 이제 가능하면 최판 위주로 이제 여러분이 학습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 그 다음에 양식 같은 경우에도 행정 같은 경우에 이제 소장, 행정심판 청구서, 그리고 집행정지 신청서 요 정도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헌법 같은 경우에도 헌마소원, 그러니까 육십팔 조 일 항 헌법심판소원이 있고 육십팔 조 이 항에 헌바소원 이렇게 있고 위헌법률 심판이 있는데, 그렇게 세 가지를 일단 전반적으로 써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행정의 적법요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그 관련 쟁점이 있는 걸 위주로 이제 적법요건 쓰도록 만들어 놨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대상적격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했고, 행정 절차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십팔 년부터 이제 절차 생략이 가능한, 쉽게 말해가지고 보통 행정절차법은 강제로 이제 절차를 넣어야 되는데 그걸 이제 예외적으로 좀 생략할 수 있는 사례에 관한 판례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을 제가 연습하실 수 있도록 추가하는 방향으로 했고, 처분의 위법 사유랑 뭐 재량의 일탈남용 같은 거는 전반적으로 메인으로 쓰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일단 구성을 했습니다. 이제 헌바, 헌마소원, 그러니까 헌법 같은 경우에는 내용으로 보면은 자유권 같은 경우, 특히 이제 표현의 자유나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은 많이 나왔는데, 제가 보니까 기록형이 이제 신체의 자유, 뭐 죄형 법정주의, 사회권적 기본권, 그리고 이제 어, 영장주의 이런 거는 아직 기록형으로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이제 기록형 진모하면서 그런 게 있는 최판 위주로 해가지고 좀 구성을 해서, 행정 쪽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취소소송 형태를 많이 벗어나진 않는데, 뭐 오늘이야 제가 무효등 확인 소송을 좀 내긴 했지만은 일단 쟁점으로 뽑히는 메인 주제들을 할 수 있도록 했고, 헌법은 최판이랑 이제 잘 안 나왔던 쟁점 위주로 좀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뭐 강의 계획서 설명은 간단히 마무리를 하고, 어, 이제 일 회 모의 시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학원에서 줬던 거는 진도별인데 사실 진도별로 구성할 수는 없고 제가 이제 쟁점별로 이름, 제목만 좀 그냥 간단히 바꿨는데요. 일단은 뭐 문제를 풀긴 하는데 제가 계획서에는 메모를 말씀 안 드린다고 했는데 사실은 메모 없이 설명하기는 좀 어려워서 어, 메모 방법은 알려드리지 않고 그냥 바로바로 메모를 하는 방향으로 해서 이제 작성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문제를 이제 행정 먼저 하고 오늘 그러니까 순서대로 할 건데 항상 오늘의 행정소송 소장을 먼저 작성하기 때문에 행정소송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페이지를 보시면은 문제에서 행정소송의 소장이 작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아마 일에서 칠까지라고 써 있는데 제가 이제 수정하면서 일에서 오까지고 대상적격으로 이제 적법성에서 대상적격, 협소, 전심 절차 이렇게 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일단은 적법 요건이 이렇게 있으면은 대상, 협소, 전심 이렇게 쓰시고 이쪽에는 이제 처분에 관해서 우리가 간단히 하실 거고, 뭐 여러분은 이제 아마 비포 용지로 시험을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에이포신 것 같지만은 요 아래다가 만약 필요한 사실관계가 있으면은 적는, 적는 방법으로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사 페이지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소장 양식을 보면은 우리가 피고, 그 다음에 뭐 청구 취지는 당연히 쓰는 거고, 적법성 처분의 위법성도 어차피 본문에 바로 쓰는 거고, 이제 관할 이렇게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강의 때마다 말을 했던 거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어 그 법률 상담 일지, 내부 회의록, 처분서까지만 보면은 여기 나온 기본적인 내용이랑 이제 결론까지는 다 낼 수 있는 상태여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그거를 이제 모의도 사실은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출제 경향에 맞춰가지고 내려고 했는데 뭐 제가 부족하다 보니까 다소 쟁점이 안 잡히는 게 있었을 수도 있지만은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록 내용으로 들어가면은 일단 순서는 법률 상담 일지를 먼저 읽고, 뭐 화면이 어디까지 나온지 잘 모르겠네요. 법률 상담 일지 읽고 처분서 읽고 내부 회의록 읽는 순서로 행정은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어 이번에 처음 한 두 번 내용까지는 이미 푸셨던 문제랑 같은데 그 아래부터 내용을 좀 바꿔가지고 완전히 새로운 문제예요. 일종 보통 운전면허를 가지고 택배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일에 술을 마시고 뭐 대리운전 기사를 불러 귀가했는데 뭐 경찰이 음주 사실이 드러났고 사망을 보시면은 혈중 알코올 농도 측정 결과 영 점 영칠 퍼센트고 이제 뭐 음주운전으로 뭐 정지가 되건가 취소가 되는가 하겠죠. 사 번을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에 이제 버스 전용차로 주행하다가 벌금 삼십 점을 받은 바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이제 벌금 삼십 점을 지금 우리가 나와 공부했던 기출에는 벌금에 관한 부분이 없었는데 벌금은 뭐 좀 이따가 법률 보면서 말씀드리겠지만 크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예전에 죄를 한번 지어가지고 취소를 할지 정지를 그냥 유지할 수 있을지 그 정도 차이를 주는 거거든요. 하여튼 그래서 오 항을 보시면 중요한 거, 의뢰인에게 운전면허 정지 육 개월 처분을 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정지 육 개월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사실 벌금 삼십하고 음주운전하면은 벌금 백 점이어서 총 백삼십 점이어가지고 백이십일 점을 넘어가지고 취소가 돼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제 그걸 알고 있었으면은 좀 쉽게 가는 거고, 몰랐더라도 뒤에서 이제 어차피 알 수가 있는데, 이후 경찰청장은 경찰서장이 운전면허 정지처분이 전상착오임을 확인하고 정지처분과 별도로 취소 처분을 했다라 그래가지고 이 아래 취소가 하나 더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강원경찰청장은 뭐 경미한 사안으로 판단해서 전자문서로 위처분을 했다, 동의 없이 이의 신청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해가지고 어, 기본적으로는 운전 도로교통법에서는 이의 신청이랑 행정심판을 같이 할 수 있고 이의 신청 다음에 행정심판도 할 수 있다고 하고 있는데, 만약 이의 신청만 하고 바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냐 했을 때 일반적으로는 이제 행정심판을 한 거랑 똑같이 봅니다. 그래서 전심 절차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이의 신청을 해서 아, 전심 절차를 거쳤구나, 우리가 이렇게 일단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리고 이 오 항에 이제 동의 없이 전자문서를 했는데 이제 행정절차법이고 형식적 하자인데요. 우리가 통상적으로는 절차 하자랑 본안 하자를 하는데 뭐 유일하게 하나 추가로 나올 만한 게 형식 하자고, 이게 무효 사유이기 때문에 무조건 무효 등 확인 청구를 해야 돼가지고 제 생각에 나올 가능성 자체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행정기본법이 이제 인공지능 처분이라는 제도까지 지금 도입을 해놨기 때문에 물론 우리 때 이제 그게 제도가 성숙하지 않아서 시험에 바로 나오진 않겠지만 어쨌든 전자문서, 우리가 세금 고지 같은 거 다 전자문서로 요즘 받거든요. 국민비서 국비 이런 거 다 사실은 우리가 동의해서 전자문서로 받는 거예요. 근데 전자문서에 동의를 안 했는데 만약 카톡으로 나한테 알려준다? 그럼 그거는 형식의 하자에 해당해서 무효입니다. 그래서 동의 없는 전자문서, 아 그럼 이건 무효 사유구나 해가지고 뭐 이걸 알았으면 여기서 이제 무효, 무효 확인 청구를 해야겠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 문제 봤을 때 취소 소송의 소장이 아니라 행정소송 소장이니까 무효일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육 항으로 넘어가서 의뢰인은 적절한 방법으로 자신의 운전면허가 회복되기를 희망한다 이랬고, 이 다음에 내부 회의록이 있지만 아까 말씀대로 처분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분서로 우리가 한번 넘어가 보면은 일단은 십이 페이지에 처음 나오는 게 정지결정인데, 어, 정지결정 같은 경우에는 처분서엔 기본적으로 언제 처분이 있었는지, 그리고 처분의 내용, 내용은 이미 정지 육 개월로 우리가 적었고요. 이걸 처분한 사람이 누군지 강릉경찰서장이다. 강릉경서장.
그리고 육 개월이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냐? 통상적으로 이제 처분일부터니까, 아, 그러니까 음주운전일부터니까 사월 이일부터 시월 일일까지다. 그래서 시월 일일까지고, 뭐 송달일은 따로 안 나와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처분이 두 개인 걸 있다는 거 아니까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이제 취소 처분인데, 취소 처분도 사유는 똑같이 사월 일일인데 이일인데 이번에는 강원 경찰청장이죠. 강원청장님이시고 취소니까 뭐 기간은 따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뒤에 결격기간이라고 있는데 결격기간은 그냥 취소 처분하면 원래 나오는 거라 써놓은 거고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뭐 그 외에 이제 도로교통법 구십삼 조다. 네. 일단 요렇게 하고 저희가, 그리고 처분 자체는 칠월 이일에 있었네요. 칠월 이일에 있었고, 뭐 앞에 정지 처분도 유월 며칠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넘어가고, 그 다음에 어 아까 말한 것처럼 지금 처분을 보는 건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 이의 신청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의 재결서가 있으면은 이의 재결서까지 봐야 되는데 제가 이번에는 뭐 만들다가 또 문제 오류가 생길까 싶어가지고 일단 이의 신청서만 일단 했습니다. 그래서 이의 신청 자체는 이 취소 처분 받자마자 칠월 오일 사흘 뒤에 일단 있었다. 요 정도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일단 여기서 내부 회의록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부 회의록으로 가서 이제 내부 회의록부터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아 이제 결론을 다 내고 나머지 서면들은, 나머지 서류들은 그냥 결론에 따른 합리화를 하는 법리를 보충해주는 형태로 가는구나 이렇게 보는 건데 일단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오 변호사가 정지랑 취소 사건에 대해서 논의를 할 건데 두 개 모두에 대해서 취소 청구해야 되냐 확인해 볼게요. 근데 벌점 고려하면 정지처분 취소 시에는 불리한 결과가 발생할 여지도 있다. 어, 만약 여러분이 이제 변호사 시험을 보는데 이런 취지로 나와가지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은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저도 이제 이번에는 그런 식으로 일단 냈고요. 그 아래 보면 잘 검토해서 초안을 작성해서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렇게 정지 처분했다가 마음대로 취소 처분해도 되나요? 라고 했고, 정지 처분에 대한 철회 후 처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다. 철회 사유가 다소 한정되어 있을, 있던 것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행정소송, 아, 행정법 배울 때 본안 판단에서 직권철회에 관해서 어, 공공복리, 법률에 규정된 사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직권철회 논점이구나. 그리고 제한되어 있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처분서를 다 봤는데 따로 뭐 제한서를 지켰다는 느낌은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우리가 아 이거는 왠지 이게 취소 사유나 무효 사유일 것 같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짓고 가야 됩니다. 내부 회의록에서. 만약 헷갈리면은 그냥 세모로 해놓고 뒤에 서류를 보면서 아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해봐야겠다.
그 다음에 이제 집행정지 신청할 거예요. 소송 진행 중에 어차피 정지기간은 도과될 것 같으니 집행정지 신청 안 할 거고 소장도 늦게 제출할 거다. 네, 긁어부스럼이 될 수도 있을 테니 좋은 생각이다. 여기서 한 세 번 정도 강조를 했죠. 정지는 안 할 거다. 정지는 안 할 거다라고 했기 때문에 만약 처분이 두 개 나는데 안 하는 게 있으면은 없애놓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서 이제 취소만 우리가 대상적격으로 선정하는 거겠구나. 그리고 이런 생각도 좀 할 수가 있는 거죠. 대상적격을 굳이 낸 이유가 두 개 처분 중에 선택을 하라거나 두 개의 다른 점을 고르라는 것일 텐데 여기서는 아, 취소만 하라고 이렇게 됐구나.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중처분으로 볼 수도 있겠군요 라고 하니까 당초 처분의 효력기간이 경과한 후 동일한 사유로 다시 후속 변경 처분을 하는 게 위법한 이중처분에 대한 취지 판결이 있던 걸로 기억한다. 어, 여러분이 최판을 열심히 공부했다면은 이게 최신 판례입니다. 이천이십 년인지 이십일 년인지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최판인데 이제 행정은 사실은 최판을 내기가 좀 어려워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이 좀 써볼 수 있도록 하는 상태로 됐고, 뭐 만약 몰랐어도 어쨌든 이게 아, 이중처분에 해당해가지고 위법일 수 있겠구나. 뭐 우리가 요 정도로는 생각할 수 있고, 아, 이것도 아마 취소 사유에 해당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좋은 생각이다. 취소 처분만 전자문서로 왔는데 위법 사유는 없니? 김 변호사가 형식적인 부분이어서 충분히 문제 소지가 있다. 우리가 지금까지 형식적 하자는 써본 적이 없어서 제가 아예 그냥 형식적 하자라고 이렇게 힌트를 드린 거고, 아마 변시에서도 처음 나온다면 그런 식으로 알려줄 겁니다. 하여튼 여기서도 하자가 있다고 변호사들이 한 번 더 쐐기를 받았으니, 박았으니까 일단 이거는 확실하게 문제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행정절차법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행정절차법에서 여러분이 찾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의신청 걸쳤는데 그 다음에 이제 행정심판 절차를 거친 것으로 볼 수 있을까요? 이의신청을 행심으로 봐서 맞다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판단이 들어가는 거고, 네, 그래서 오 변호사가 그 두 건을 잘 확인해달라. 절차 취소랑 형식 취소를 무효를 잘 봐달라 했고, 의뢰인에게 별도로 강조할 만한 어려운 사정이 없니? 어, 당장은 없는데 요청할게요. 그리고 제소기간 전에 입수하는 자료에 대해서는 전부 소장이 추가될 수 있도록 하겠다. 이거는 그냥 제가 어차피 피의자 신문조서가 두 번 나오면은 좀 그래가지고 그냥 헌법소송이 어차피 피신조서에 힘든 사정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넣은 거고, 일단은 문제를 받다 치고 재량의 일탈남용이겠죠. 힘든 사정이니까. 뭐 이것도 당연히 취소 사유로 들어갈 거고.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건, 마지막에 오 변호사가 두 건의 청구를 해야 한다면 선택적 청구는 다소 자신이 없어 보인다. 주의적, 예비적으로 구성해달라. 실무를 하시게 되면은 이제 통상적으로 선택적 청구는 약간 판사님한테 떠넘기는 느낌이에요. 그죠? 저희가 실제로 구성을 안 하고 아마 시험 문제가 나와도 선택적 청구는 아니고 주의적, 예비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피고를 얘랑 얘를 주의적 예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얘에다 이 취소에다 하는 건 맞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무효사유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효사유랑 취소사유를 주의적 예비적으로 구성해달라 이런 취지로 일단 출제를 한 거고, 여기까지 읽었으면 어떻게 알 수가 있냐라고 한다면은 기본적으로는 강원 경찰청장이 피고로 들어가겠죠. 관할은 뭐 여러분이 이제 언제 처분서를 받는지 모르겠지만 이 신청을 보면은 그 강원경찰청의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강원경찰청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속초의 주소가 있는 경우에 춘천지방법원 강릉지원이냐 춘천지방법원 속초지원이냐인데 일단 이 문제에선 강릉지원이에요. 왜냐면은 강원도 경찰청장이 그 춘천시가 있기 때문에, 아, 강릉시가 있기 때문에 춘천지방법원 강릉지원이다. 그래가지고 아까 말한 것처럼 통상적으로 이제 내부 회로까지 읽으면은 이런 부분이 전부 결론이 나게 되고 형식적 기재사항은 끝나게 됩니다. 이 방법으로 기출을 한번 보시면은 제 말이 맞다는 걸 알 수 있을 거고, 여기에 더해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청구취지까지 여러분이 뽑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청구취지는 사실 대상적격이랑 같은 건데 대상적격은 결국 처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차피 여기다 대상적격 쓸 거니까 청구취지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일자 강원, 그러니까 피고가 칠월 이일, 뭐 이천이십이 년이었나요? 원고에게 한, 뭐 순서 제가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원고에게 한, 아, 피고가 원고에게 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자 운전면허 취소 처분 해가지고 주의적 예비적으로 구성하니까 하나가 무효니까 은 무효임을 확인한다. 예비적으로 을 취소한다. 이런 식으로 구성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내부 회로까지 읽었을 때 우리가 일단 요건에 대한 쟁점이랑 대충의 결론을 예상할 수 있고 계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피고랑 관할 이거는 거의 처분서랑 뭐 이후에 서류를 보면 거의 나옵니다. 그 다음에 대상적격 같은 경우에도 처분서를 보면은 우리가 형식적 기재사항은 당연히 암기했다 생각하고 피고는 원고에게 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자 운전면허 취소 처분을 통상적으로는 취소 소송일 때 을 취소한다로 끝나겠죠. 그리고 이 소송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라는 판결을 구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뭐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네, 무효임을 확인한다랑 아 이게 팔월 십사일 날 했네요. 하여튼 칠월 일일, 이거 아마 오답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오류로 봐야 될 것 같고, 하여튼 처분일자, 처분일자 이제 운전면허 취소 처분이 무효임을 확인한다. 일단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판단을 해보면 되겠고, 통상적으로는 이제 무효 취소를 같이 할 때는 취소 무효로 합니다. 취소를 주의적으로 하고 예비적으로 무효를 넣는데, 이 사안은 형식적 하자가 사실은 너무 분명하기 때문에 무효를 먼저 넣고 취소를 먼저 넣습니다. 순서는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고, 사실은 뭐 아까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 신청서가 이 행정소장에서는 마지막 서류였기 때문에 그냥 바로 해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법리로 보충이 되는 부분이어서. 네, 그러면은 일단 대상적격 같은 경우에는 얘가 들어간다 그랬죠. 취소 처분. 취소 처분이 들어가고, 어, 여기부터는 이제 작성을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기록형을 난 못하겠다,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어, 행정절차법, 행정소송법에 일단 조문을 먼저 쓰세요. 조문을 먼저 쓰시고, 이 제, 제 작성안도 전부 이제 그런 식으로 일단 구성을 해놨어요. 뭐 엄청 입체적이진 않지만 평면적이라도 쓸 내용은 다 써야 되니까. 보시면은 취소소송은 처분 등을 대상으로 한다. 이건 이제 십구 조입니다. 그리고 처분 등이라면 어쩌고저쩌고 재결을 말한다 해서 이게 이 조 일 항 일 호예요. 십 조부터 이십 조까지는 뭐가 있는지 적법요건이거든요. 그걸 대충 위치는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운전면허 취소 처분은 처분에 해당하니까 대상적격이 인정되고 정지 처분은 청구 안 하겠다 해가지고 이 대상적격 문제는 처분, 어떤 게 처분이냐 이거를 구체적으로 묻는 게 아니라 정지랑 취소 중에 선택을 하는 배점으로 해가지고 일단 냈던 문제입니다.